안녕하세요. 조인씨 에듀의 윤드림입니다. 일상 리눅스 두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번 일 편에서는 리눅스를 소개하고요. 설치하는 방법을 다뤘었죠. 이제 리눅스 서버 연결과 그리고 기본 사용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일 편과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지금 링크 나가고 있을 거예요. 링크 확인하셔서 이전 내용 반드시 시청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번 다룰 내용 간단하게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AWS 클라우드 위에 리눅스가 설치가 된 상태죠. 이제 윈도우즈에 PuTTY 클라이언트를 설치를 할 거고요. 설치를 한 다음에 SSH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리눅스 서버에 연결을 할 겁니다. 그리고 리눅스 서버에서 리눅스를 다루기 위한 필수 명령어들을 한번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윈도우즈로 다시 돌아가서요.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uTTY를 다운로드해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UTTY 다운로드 여기 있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putty 점 오알지가 있네요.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 제일 윗부분에 다운로드 PuTTY 있죠. 클릭해 주시고, 자, 다운로드를 받아보겠습니다. 육십사 비트 엑스팔십육 엠에스아이 다운로드 받고요. 다운로드가 진행 중이네요. 자, 다운로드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설치를 next, next, next 진행해 주시면은 install하면은 install이 됩니다. 자, 끝났고요. 뭐 빠르네요. 자, 메모 내용 매뉴얼은 우린 안 읽죠. 그리고 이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하기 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하기 전에 호스트 아이피를 찾아야 되겠죠. 아이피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씨투 instance 클릭하시고 저희가 방금 전에 만든 instance가 있죠. 클릭하면은 여기 public 아이피가 있을 겁니다. Auto assign된 IP address 클릭해 주시고요. 예, 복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서버에 연결을 하려면은 피피케이 파일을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자, 피피케이 파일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Configuration, PuTTY configuration에 SSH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auth를 클릭해 줍니다. auth에 보시면은 여기 credential이라고 있죠. 클릭을 해 주시고요. 여기에 private key 파일을 업로드하는 메뉴가 있죠. 자, browse 해서 다운로드한 키를 찾아보겠습니다. 방금 다운로드한 키 있죠. 보시면은 PuTTY private key 파일이라고 되어 있죠. myubuntu 에스에스에이치 키를 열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세션으로 이동을 해서요. 아이피를 카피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계속 연결하기 위해서 지금 이 세션을 저장을 하겠습니다. save session, 세션 이름은 my Ubuntu 서버로 하면 되겠죠. Ubuntu 서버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요. 그러면은 현재 설정이 다 저장되어 있습니다. 오픈 누르겠습니다. 뭐 이거는 accept, 연결하겠느냐는 거고요. accept 하고요. 로그인 user는, 기본 user는 우분투입니다. 그리고 패스워드 물어보지 않았죠. 왜냐하면 패스워드를 인증한 게 아니고 지금 private key와 public key가 서로 일치하는지를 가지고 지금 검증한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연결이 자 됐습니다. 이제 연결이 됐으니까요. 실제 리눅스를 사용하기 위한 기본적인 명령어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눅스 서버에 연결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들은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좀 살펴보면 되겠죠. 먼저 여기에서는 이제 뭐 수백 수천 개 명령이 있을 건데요. 그 중에서 핵심이 된 명령어들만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주로 파일과 관련된 명령어들인데요. ls, 뭐 파일 디렉토리 목록 확인하는 거, 그 디렉토리 만들기 mkdir, 디렉토리 이동, 파일 복사, 삭제, 그리고 기본 편집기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러한 모든 것들은 기본적으로 터미널 환경에서 이루어질 겁니다. 이제 뭐 Windows 사용하시던 분들은 주로 이제 그래픽 user interface 환경에서 어떤 작업을 하지만 이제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주로 터미널 환경, 텍스트 기반의 터미널 환경에서 작업을 합니다. 굉장히 썰렁한 환경이 되겠죠. 그러면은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전에 생성해둔 이씨투 instance에 이제 들어왔고요. 명령어들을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 자, 엘에스는 파일의 목록을 보여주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음, 보시면 아무런 파일을 보이지 않죠. 왜냐하면은 지금 숨긴 파일은 ls 기본 명령을 볼 수가 없거든요. 숨긴 파일 보고 싶다고 하면은 옵션을 줘야 붙여줘야 돼요. ls al 하면은 모든 숨긴 파일들을 다 보여주고 있죠. 여긴 디렉토리가 주로 있네요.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희 앞전에 에스에스에이치 키를 이용해서 지금 인증을 했잖아요. 그리고 제 key pair 파일을 만들었을 때 그 public key가 instance에 등록, 저장이 된다고 했었죠. 그 키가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s al 하고요. 그리고 cd, cd가 change directory, 디렉토리를 변경하는 명령입니다. cd 점 ssh로 해서 .ssh 디렉토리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ls 명령을 내려보면은 여기 authorize key가 있죠. 여기에 public key가 등록이 됩니다. 다시 그리고 생각난 김에 몇, 옵션 몇 개 살펴볼게요. al 하면은 여기 L 옵션 있잖아요. L 옵션을 주면은 파일의 상세 정보들을 보여줍니다. 어, 파일의 크기, 만들어진 시간, 그리고 권한 같은 것들을 보여주고요. 권한 같은 것들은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at 명령을 이용하면은 파일을 내용을 출력할 수가 있거든요. 아마 윈도우즈는 프린트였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요. 하면은 여기에 이러한 public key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즉 저희가 이씨투 instance를 만들면은 그때 키를 지정했었죠. 그 키의 public key가 여기에 등록되는 거고요. private key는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ls cd 명령까지 간단히 살펴봤고요. C 다시 돌아갈게요. 그리고 음, 디렉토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디렉토리 만드는 명령은 mkdir 명령 쓰면 되고요. 좀 더 키우겠습니다. mkdir workspace라는 디렉토리를 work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ls에 보면은 디렉토리가 보이죠? 마이너스 al 하면은 좀 더 상세한 정보, ls 마이너스 l 하면은 숨긴 파일은 보지 않게 되겠죠. 그 다음에 cd workspace 하면은 디렉토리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파일은 일단 여러분 edit가 익숙하지 않겠지만 뭐 vi 뭐 txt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my 점 txt 파일 있죠? 지워 보겠습니다. rm my 점 txt 하면은 파일이 지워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디렉토리도 삭제할 수 있고요. rm workspace 디렉토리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디렉토리 파일 같은 경우에는 지우면은 파일 하나만 삭제하면 되죠. 그런데 디렉토리 같은 경우에는 디렉토리 밑에 여러 개의 파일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알엠으로 지우면 안 되고요. 이럴 때는 rm r 해서 workspace 하면은 디렉토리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파일과 관련된 기본적인 명령들을 좀 확인해 봤고요. 이제 보통 이제 코딩을 하거나 개발 목적으로 리눅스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에디터입니다. 에디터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리눅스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어, 씨엘아이, 터미널 환경 에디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두 개의 편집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나노하고 브이아이 두 개의 편집기가 보통 리눅스 설치하면 기본으로 설치가 되거든요. 나노 같은 경우는 기본 편집기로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 브이아이는 아마 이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브이아이 에디터, 브이아이 에디터, 뭐 리눅스 사용하려면 반드시 브이아이 에디터를 사용해야 된다. 들어보셨을 건데 사용하기가 꽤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브이아이 에디터를 설명은 하지 않고요. 이런 거다라고 간단하게 소개만 하겠습니다. 브이아이는 나중에 따로 간단하게 또 한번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소개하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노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나노 뭐 파일 이름 쓰고요. 그리고 뭐 일반적인 편, 편집기처럼 어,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단축키를 이용해서 파일 저장, 이제 뭐 되돌리기 같은 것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컨트롤 X죠. 컨트롤 X를 하면은 빠져나갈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은 저장할 것이냐? Yes 누르면 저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file name은 test 점 txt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파일이 저장됩니다. 다시 한번 내용을 볼까요? 하고 다시 나노로 굉장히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툴입니다. 음, 여기 뭐 사용은 여기 그냥 단축키 이용해서 그냥 일반 편집기처럼 사용하면 되니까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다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노트패드와 같은 그런 좀 지유아이 환경이 아니라서 사용하기가 좀 처음에 약간 좀 애매모호하다 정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익숙하지 않다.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나노 에디터는 처음 한번 잠깐 사용하게 되고요. 대부분은 이제 브이아이 에디터로 넘어가게 됩니다. 브이아이 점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브이아이 에디터는 그 사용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어, 입력을 해야 되는데 입력이 안 되죠. 지금 전 제이케이 키를 입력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데이터가 입력이 안 되고 자꾸 뭐 이동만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데이터를 텍스트를 입력하고 저장하고 하는 것까지가 수월하지가 않아요. 보시면은 아까 나노 에디터는 밑에 그 단축키가 있었잖아요. 단축키도 없어요. 파일 내용을 쓰고 싶으면은 O, I 키 같은 거 눌러서 이렇게 입력 모드로 전환을 하고 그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Escape 눌러서 명령 모드로 나온 다음에 W, 뭐 my file 점 txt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려서 저장을 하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명령들 어떻게 명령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브이아이는 이 정도다. 지금은 nano edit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저 같은 경우에도 브이아이 에디터는 예전에는 그냥 저는 브이아이만 가지고 작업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브이아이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잘 자주 사용하는 거는 음, 브이에스 Code를 주로 사용하고 있죠. 잠깐만요. 브이에스 Code를 이용해서 대부분의 작업을 수행합니다. 뭐 윈도우즈에서도 개발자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브이에스 Code를 사용하고 있, 있겠죠. 어, 브이아이로, 왜냐하면 브이에스 Code 같은 이제 아이디이 환경이죠. 아이디이 환경에서는 뭐, 잠깐 볼까요? 아이디이의 기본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익힐 수가 있잖아요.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뭐 자동 완성이라든지 프린트 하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코드를 제한해 주기도 하고 자동 완성할 수도 있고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브이아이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브이아이에서도 자동 이러한 어, 통합 환경처럼 뭐 자동 완성 기능, highlighting 기능들 다 사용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사용 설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에는 개발할 때는 코드를 쓰고 간단한 파일 편집할 때만 브이아이를 사용하는 이런 경우가 좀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로 에디터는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온 김에 몇 가지 명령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할까요? 피더블유디를 하게 되면은 현재 제가 있는 디렉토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지금 홈 우분투 디렉토리 밑에 있고요. 뭐 씨디 점점 하게 되면은 갈 수 있고 다시 위로 갈 수 있고 엘에스 하게 되면은 루트 디렉토리의 뭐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어, 이번 리눅스에서는 이러한 기본 명령들을 소개하는 걸로 정도로 하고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상 시리즈는 함께 차근차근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서 만든 시리즈입니다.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높은 난이도까지 차근차근 다루게 될 거고요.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어, 그래서 새로운 소식 계속 받아서 시청해 주시면은 리눅스 관련된 어떤 스킬을 늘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마치기 전에 저희들이 만든 리눅스 이씨투 instance 서버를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그걸 깜빡할 뻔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든 서버가 작동 중입니다. 기본적으로 리눅스의 과금 체계는 쓴 만큼만 돈을 지불하는 체계입니다. 어, 여기서 쓴 만큼은 보통 한 시간 단위로 계속 이제 꾸준히 과금이 되고요.
물론, 물론 이제 우리가 만든 이 instance는 이제 free tier죠. 그래서 한 달 정, 한 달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사용하지 않는 자원은 중지시키거나 삭제하는 게 즉 비용 관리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instance를 선택해 주시고요. Instance state를 보시면은 instance에 대한 상태를 변경시킬 수가 있습니다. Stop은 어, 전원을 끄는 거죠. Stop 시키는 거고요. Terminate는 완전히 삭제해 버리는 겁니다. 되살릴 수가 없게 되고요. 음, 일단은 free tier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용, 비용은 실질적으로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스터디를 위해서 일단은 stop instance를 해두겠습니다. 물론 어, 지금 내용은 단순하니까 그냥 terminate 시키고 나중에 새로 만들어도 상관없을 겁니다. Stopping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과금은 되지 않습니다. 물론 과금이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제 디스크 같은 것들 있잖아요. 디스크도 마찬가지로 적지만 과금이 되거든요. 한 달에 아마 뭐 몇천 원 정도가 될 겁니다. 어, 그 정도 과금이 될 건, 될, 된다. 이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는 여기에서 이제 booting start, start instance 하면 새로 실행이 됩니다. 그, 그러면은 다시 지금처럼 연결해서 뭐 학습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나 이제 알아두면 좋은 게 새로 스타트하게 되면은 지금 뭐 public 아이피 있죠. 이 public 아이피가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접속할 때는 지금 아이피 말고 public 아이피를 확인한 다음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실은 이제 public 아이피, 이건 유동 아이피가 되겠죠. 이런 유동 아이피가 아니고 아이피를 고정시킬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거는 어, 여기서는 다루지는 않을게요. 그런 게 있다. 서비스를 할 경우에는 아이피가 고정되는 게 좋겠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고정된 아이피를 할당받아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그 정, 그런 게 있다 정도만 여기서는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진짜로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번 시리즈에 다음번에 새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